그리고 억울한 누명도 있어.
음.
그리고 어, 모함에, 모함수에도 걸려 있는 게 있어요.
지금요?
음, 그래서 남의 눈동에 내가 주저앉았다.
음.
그래, 억울한 면도 있고 금전의 손재도 있고 내가 또 잘못한 것도 있고 그래요.
음. 잘못한 것.
처신을 못한 거지. 처신을 제대로 못한 거지.
음.
이, 이 사람이 입을 열면 다칠 사람 몇 명 있어. 이 사람 뒤에 숨어있는 사람 있잖아요. 조종한 사람.
음.
그 사람이 밝혀진다.
음.
음, 떨고 있는 사람이 있다. 옛날에 국힘의, 국민의힘의 당대표였던 젊은 애.
이준석 씨?
음.
하여튼 이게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불지, 불어. 여자들은 다 불어요.
이분이.
그리고 증거가 없을 것 같아요? 증거 다 남겨놨어요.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분이 좀 어떤 분이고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떤 운기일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래요.
음. 여자 김씨입니다.
김씨. 야, 삼재들은 삼재야. 이, 이도, 이도 보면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는, 더나 어떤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는 이 사람도 보면은 명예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이 명예운이 좀 있었던 사람인데, 음, 명예운에서 조금 처졌지. 구설이 많다. 지금 구설수에, 망신수에, 우세수에 들어오는데 명예는 꽤 있어. 명예도 꽤 있고 명예운도 있는 사람이고 남한테 이름도 나는 사람이야.
음.
그런데 어, 지금 구설에 망신에 우세수에 조금 들어와 있는 거죠. 그리고 억울한 누명도 있어.
음.
그리고 어, 모함에, 모함수에도 걸려 있는 게 있어요.
지금요?
음, 그래서 남의 눈동에 내가 주저앉았다. 뭔 소리인지 알죠?
음.
음, 그런 음, 올해 수가 그렇게 들어오네. 작년부터, 작년, 재작년이라고 해야 되겠네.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삼재 들어올 때부터, 작년에 묵을 때부터 올해까지 사람을 잘못 만났다. 인간의 동토가 들어와서 인간 동토로 인해서 금전 잃고 어, 내, 내 얼굴이 깎인다 이 소리지.
음.
그렇게 이제 진짜 낯이, 낯이 부끄럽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근데 내년쯤 되면은 음, 그게 아니다. 이렇게 이 사람이 억울한 누명수가 이제 벗겨진다 소리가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금전으로다가 손재도 많았네.
어.
음, 금전 손재가 많았네. 억울하다 소리 나와. 억울하다.
억울하다?
음.
음.
그리고 어, 여자잖아.
네.
어, 조금 음, 사람들한테 끌려다닌 게 좀 많은 거야. 음, 끌려다닌 게 좀 많아서 어, 제, 제 아기가 이렇게 이게 없었겠지.
음.
이게 뚝심이 없었겠지.
음,
그래서 끌려다니다 보니까 내가 억울한 것도 있고 내가 잘못한 것도 있어. 그렇지만 어, 누가 하라고 시켰냐고. 자기 한 거지.
음,
억울하다고 하지만 음, 누가 억, 억지로 끌고 와서 한 거 아니고 내가 직접 한 거기 때문에 이 금전의 손재가 있는 것도 어, 내가 잘못한 거다.
음,
나오긴 해도 억울한 면도 있고 내가 잘못한 면도 있고 두 개 다 이거지.
네. 음, 음,
음, 그렇게 나오는데 금전의 손재도 많았네 이 사람이.
네. 선생님 혹시 이분 아세요? 김영선 씨라고 국회의원입니다.
나 모르겠는데.
공천 개입 하셨다는 그게 있어가지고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 어, 핵심 당사자인 김영선 그 국회의원인데 네.
음, 음, 음. 국회의원. 응, 응, 응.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아, 그래?
네. 네. 좀,
그래, 억울한 면도 있고 금전의 손재도 있고 내가 또 잘못한 것도 있고 그래요.
음, 잘못한 것도
처신을 못한 거지. 처신을 제대로 못한 거지. 이, 이 사람이 입을 열면 다칠 사람 몇 명 있어.
음, 음.
응, 입을 열면.
이, 이게 이제 이 사람을 보면 그래도 이분도 관재잖아요.
응.
이게 좀 어떻게 될지 결과가.
결과는 이 사람 뒤에 숨어 있는 사람 있잖아요. 조종한 사람.
음,
그 사람이 밝혀진다.
음,
응, 떨고 있는 사람이 있다.
네네.
이, 이, 이씨, 젊은 애.
누구예요? 누군지 아세요, 선생님?
응.
왜 말씀 안 해주세요? 누군데요?
옛날에 국힘의, 국민의힘의 당대표였던 젊은 애.
이준석 씨?
응.
어,
응, 떨고 있다.
참, 지금, 하여튼 이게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불지, 불어. 여자들은 다 불어요.
이분이, 어,
음. 그리고 증거가 없을 것 같아요? 증거 다 남겨놨어요.
음, 음,
왜? 사람은 있잖아. 어, 정치는 특히나 생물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굴 누가 믿어. 나도 너를 못 믿고 너도 나를 못 믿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누구든지요.
음.
음.
그 이분은 어쨌든 간에 벗어나는 걸로 보이시는 거예요?
벗어나진 않는다니까. 자기 잘못한 것도 있다니까.
아,
그렇지만 혼자 죽진 않지. 그래.
네네네.
응. 그러니까 당당하게, 당당하게 얘기하겠지. 의리가 어딨어. 의리 없어. 내가, 내가 죽을 것 같으면 옛날부터 저기 뭐야, 그 사람을, 응, 그 사람을 밀잖아. 밀면은 내가 떨어지잖아. 그러면 같이 잡아당기는 거야. 물귀신 작전으로.
음, 네.
절대로. 음.
왜 빨리빨리 불러갖고 빨리빨리 하지. 지금까지 왜 그래가지고서는 더 시끄럽게만 만들고 나라 시끄럽고 가뜩이나 세계적으로도 시끄러워 죽겠는데 나라가 이렇게 저거냐고.
음,
아휴, 좀 일사천리로 해결할 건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요약하냐 이거지 나는.
음, 네.
응.
마무리하겠습니다.
네.